사람의 목숨을 앗아갈 만큼 치명적인 독성을 지닌 녀석의 정체, 바로 등검은 말벌입니다. 2003년 부산에서 최초로 발견된 이 녀석은 베트남, 인도 등 아열대 국가에서 유입된 걸로 알려졌는데요.
인도에서 여기까지.
말벌류 가운데서도 공격성과 독성이 강한 것은 물론 토종 꿀벌집을 초토화시키는 통에 양봉 농가의 피해가 막대한데요. 뿐만 아니라 건물 외벽이나 주택가 처마, 심지어 아파트 베란다에 벌집을 만드는 특성이 있어 도시 시민들에겐 공포의 대상이기도 합니다. 실제 등검은 말벌로 인한 피해가 가장 큰 부산에서는 해마다 3,000건 이상의 벌집 제거 신고가 빗발치고 있다는 사실.
예, 등검은 말벌 같은 경우에는 토종 말벌에 비해서 그 도시 환경에서 굉장히 적응을 잘하는 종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도시 내에서 굉장히 피해가 많이 나타나고 있고요. 특히 등검은 말벌 같은 경우에는 천적이었기 때문에 우리나라에서 기하급수적으로 지금 늘어나고 있는 상태입니다. 또한 이 종류들이 굉장히 그 꿀벌을 좋아하기 때문에 양봉 농가에도 엄청난 피해를 일으키는 등 아주 사회적으로 전반적인 큰 문제를 일으키고 있습니다.
등검은 말벌을 비롯한 모든 말벌은 꿀벌에 비해 독성이 10배 이상 강하고 한 번 침을 쏘면 내장이 함께 빠져나와 죽어버리는 꿀벌과는 달리 독침을 주사바늘처럼 찔렀다 뺐다 30번까지 반복할 수 있어 더욱 치명적인데요. 말벌에 쏘이게 되면 심한 통증은 물론 급속히 부어오르기 시작해 혈액의 흐름을 막고 일부 사람에겐 강력한 알레르기 증상을 일으켜 호흡곤란이나 쇼크 증상으로 사망할 수도 있습니다. 실제로 2013년 중국의 한 도시에서는 말벌의 공격으로 3개월 동안 무려 28명이 사망하고 우리나라도 예외는 아니죠. 지난해 벌초를 하던 40대 남성과 밭일을 하던 70대 여성이 말벌의 공격을 받아 사망하는 등 피해가 심각한데요. 특히 번식기를 앞둔 7, 8월엔 먹이 경쟁이 치열해지면서 도심으로 내려와 사람들을 공격하는 일이 더욱 잦아지는데요. 실제 벌집 신고를 받고 찾아간 경기도 양평의 한 주택. 처마 밑엔 주먹만한 벌집 2개가, 마당에 있는 정자에서도 2개가 추가로 발견되는데요. 아직은 주먹만한 작은 크기지만 7월 중순으로 접어들면 축구공 크기 이상으로 커지기 때문에 조기 발견이 특히 중요하다는 사실. 만약 집 처마나 베란다에서 벌집을 발견한다면 절대 건드리지 말고 소방서에 신고해 안전하게 제거해야 합니다.
아유.
그렇다면 여기서 밀가루 퀴즈. 사람의 신체 부위 중 말벌이 가장 많이 공격하는 곳은 어딜까요?
사람의 신체 부위 중 말벌이 가장 많이 공격하는 곳은 어딜까요?
손인가 보다.
정답은 바로 머리입니다.
머리야! 머리.
예, 말벌이 사람의 신체 중에 가장 많이 공격하는 부분은 바로 머리입니다.
야, 이게 뭐 얼굴 아니야?
말벌에 의해서 부상을 당하거나 또는 사망하신 분들의 대부분이 머리에 쏘여서 그런 사고를 당하시는데요. 그 이유는 말벌의 천적이 주로 그 검은색 털을 가진 곰이기 때문에 우리 사람의 머리 빛깔과 비슷한 그런 부분을 직접적으로 공격을 해서 많이 피해를 입히고 있습니다.
말벌의 천적인 곰의 털과 비슷한 검정색 머리카락을 보면 본능적으로 공격성을 드러낸다는 건데요. 자, 과연 사실일까요? 말벌과 성향이 같은 꿀벌로 실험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아, 그래요.
먼저 마네킹에 접착제가 묻어있는 흰색 모자와 검정색 모자를 각각 씌우고 벌통을 자극시켜 보는데요.
어우, 스트레스 장난 아닌데. 우리 아빠 같아.
과연 꿀벌은 어느 마네킹에 더 많이 날아들까요? 한눈에 봐도 검정색 모자에 훨씬 많은 벌들이 모여들었는데요.
근데 정말 그렇네요.
그 차이가 보이십니까? 따라서 말벌이 기승을 부리는 여름철 야외로 나들이를 가거나 캠핑을 할 땐 어두운 계열의 옷차림은 금물, 흰색 계열의 밝은 모자를 써서 말벌의 공격으로부터 머리를 보호하는 것이 안전하겠습니다.
아, 밝은 걸 입어야 되는구나.
오히려 막 싹싹하게 달라붙는 건 줄 알았는데.
또 한 가지, 실수로 말벌집을 건드렸을 땐 어떻게 해야 할까요?
아유, 저건 진짜.
저럴 때 있잖아요.
대부분 머리를 감싼 뒤 자세를 낮춰 대처하는 것이 맞다고 알고 있지만 사실은 가장 위험한 행동입니다.
어? 그래요?
예, 말벌은 타겟이 정해지면은 무차별적으로 공격을 하기 때문에 그 자리에서 가만히 있는다든지 아니면은 머리를 감싸고 엎드려 있다든지 그런 행동은 굉장히 위험하고, 말벌이 공격을 하게 되면 무조건 그 자리에서 뛰어서 피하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우와! 대단하네. 역시
벌집으로부터 한 5m에서
역시 안양이라고요?
사람 목숨을 위해서.
10m 정도만 떨어지더라도 벌의 공격을 덜 받을 수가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살아있는 말벌에게 살충제를 뿌리는 행동 또한 아주 위험합니다.
왜요?
말벌은 모기와는 달리 살충제에 한참 노출돼야 죽기 때문인데요. 살충제는 오히려 말벌을 흥분하게 만들어 공격당할 수 있다는 사실 절대 잊어서는 안 되겠습니다.
궁금이의 호기심으로 알아본 외래해충 안전상식.
위기탈출연구소 정 박사가 다시 한번 알려드립니다.
첫 번째,
나방 몸통에 붙어있는 가루는 각종 알레르기와 피부염을 일으키는 원인. 나방을 직접 만지지 않았더라도 외출 후에 손을 깨끗이 씻는 습관이 필요합니다.
두 번째,
바퀴벌레의 증식을 예방하기 위해선 집안 곳곳에 고인물이 없는지 확인하고 종이 박스나 쇼핑백을 한 곳에 오랫동안 방치해서는 안 됩니다.
세 번째,
여름철 야외 활동을 할 때엔 흰색 모자를 써서 말벌의 공격으로부터 머리를 보호합니다. 만약 말벌에 쏘였다면 쇼크로 인해 심장마비를 일으킬 수 있으니 즉시 119에 구조 요청을 하고 최대한 빨리 병원으로 가야 합니다.
이로써 이번 주 위기탈출연구도
Success!